명절이 들어있는 주간이어서 한편으로는 설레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만날 수 없다는 이 제한 때문에 또 아쉬움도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고 있습니다. 우리 살아가면서 행복의 조건이 뭘까? 그런 질문을 받는다면 무엇을 우선순위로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? 건강도 당연 필요할 거고요. 돈도 필요할 거고 또 명예도 행복의 조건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. 그런데 하버드생들에게 언제인지 제가 잊어버렸습니다마는 설문을 해 보았답니다. 그랬더니 그 하버드생들의 60% 넘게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. 행복은 관계에 있다. 사람 사이에서의 관계, 사람과 환경하고의 관계, 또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행복의 결정적인 요인이 되겠죠. 그런 면에서 화요일 날 이 저녁에는 하나님과의 하나됨, 또 사람과의 하나됨, 우리는 얼마나 이루며 살아가고 있을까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관계를 이어가기 위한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감사하는 일일 것입니다. 찬양하는 일일 것입니다. 오늘 하루 감사할 일과 찬양할 일들을 한번 적어보시고, 그리고 입술로 이런 일이 고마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또 어떤 분에게는 SNS로 그렇게 감사를 표현을 하면 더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늘 우리의 관계를 깨트리는 것은 선악과이지요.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선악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관점에서 선악과를 보면 늘 불편하지요. 그러나 하나님이 선악과를 놔두신 이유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유지되기 위해서 두신 것이지 깨지라고 두신 것은 아닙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걸 불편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없는 자유를 우리는 늘 요구하지요. 그래서 인권만 얘기하지 하나님의 신권은 부인하기 때문에 관계가 깨지는 것은 아닌가. 그런 면에서 우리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깨뜨렸던 요인들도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.
무엇이 있을까요? 하나님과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이번 주간 필요한 게 뭐가 있으실까요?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또 교회와 하나됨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, 내 행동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? 목회자와 또 성도와 하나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을까? 이런 행동들을 우리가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가정과 직장에서 나는 하나됨을 이루는 사람일까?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 이번 주간에 뭐가 있을까요? 구체적으로 이번 명절을 앞두고 내가 해야 될 행동들, 하나됨을 이루기 위한 행동들을 구체적으로 한번 기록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이 세상과 또 환경과 하나됨이 없이 산다는 건 불가능하지 않습니까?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더니 사람하고 그리고 환경하고도 관계가 깨어졌습니다. 그러더니 얼마 전 이 산사태가, 빙하가 녹아서 산사태가 나지 않았어요? 환경이 우리를 보복하고 있습니다. 정말 우리는 하나님하고도 또 이 세상의 모든 환경하고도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도 우리는 어떻게 하나됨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해보는 그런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점검할 내용이 있으시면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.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오늘 이 저녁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살아가야 할 그것이 인간의 행복인데 하나님 없는 자유를 꿈꾸다가 에덴에서 쫓겨나 사람하고의 관계도 깨어지고 환경하고의 관계도 깨어지는 불행의 악순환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찾아오셔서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주시고 그리고 다시 에덴으로 돌아가자고 나의 신부가 되달라고 우리를 그렇게 붙드시는 분이 주님이셨습니다. 주님하고의 관계 화평을 누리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또 이 명절을 맞이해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하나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지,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결단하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. 이 밤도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가족과 모든 성도들 안에 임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